기출교재 삼백오 쪽 십사 회의 계산 작업입니다. 일 번 제품 코드의 첫 문자와 코드표, 예, 코드표를 이용해서 판매량 곱하기 판매가를 계산하는 문제이고요. 자, 그러면 코드의 이 알더블유에이치에이는 제품 코드의 첫 번째 글자다. 자, 그러면 일단 공식대로 판매량 곱하기 브이룩업 할게요. 자, 찾는 값은 이 제품 코드의 첫 번째 글자, 첫 번째 글자가 필요하죠. 그래서 left 제품 코드 한 개, 네, 가로 닫으시고요. 자, table array 참조표입니다. 참조표. 자, 판매가가 필요하죠. 일 번, 이 번, 삼 번, 판매가는 삼 번. 그리고 무슨 일치. 자, 첫 번째 열에 지금 알파벳이 가려져서 보이고 있진 않습니다만은 맨 마지막에 A가 있는 걸 보아하니 오름차순 아니구나. 오름차순 아니구나. 정확히 일치하겠습니다. false. 자, 그래서 계산 결과 나왔고요. 보니까 또 알더블유에이치에이 예, 오름차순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더 보게 되었습니다. 자, 채우기 엔드하면 끝. 자, 그래서 판매량 곱하기 예, 판매가 했던 공식이에요. 자, 이 번 문제. 휴가 시작일과 휴가 일수를 이용하여 회사 출근일을 표시하세요. 자, 회사 출근은 주말에는 안 하죠. 그죠? 그래서 이 함수에는 주말이 자동으로 제외되는 바로 workday, 근무일, workday, 평일 지난 날짜입니다. 자, workday는 start date, 휴가 시작일, 그 다음에 데이스의 휴가 일수, 공휴일은 표시가 없으니까 생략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끝났어요. 이렇게 예, 간단하게 start date, days로 끝났습니다. 문제 삼 번은 주행거리에서 기준거리를 뺀 거리가 영 이하이면 최상급, 또 이만 이하이면 상급, 이만 초과이면 공백인데요. 어, 마지막 공백 같은 경우에는 초과라는 걸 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바로 상급 다음에 공백으로 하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if로 하시고 어, 무엇을 빼냐 그랬더니 주행거리 빼기 기준거리. 자, 그럼 기준거리는 절대 참조를 해야 되겠죠. 어, 채우기 핸들 했을 때 기준거리는 계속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거 빼기 이것의 거리가 영 이하다, 이하다 영 이면 true true, true는 최상급.
쉼표. 그러면 이제 false 두 번째 if는 복사하시면 되겠죠. 그죠? 컨트롤 C, 컨트롤 V. 그래서 이만, 이만 이하이면 상급. 그 다음에 마지막 false는 또 뭐 if를 만드셔도 되긴 됩니다. 이만 초과라는 if를 만드셔도 되지만 어차피 나머지는 공백으로 이렇게 처리하셔도 되겠습니다. 어, 공백이네요. 자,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뭐 수식을 가지고도 영 이하냐 혹은 이만 이하냐 가능하겠네요. 그죠? 문제 사 번은 가입 이메일에서 골뱅이 앞에 문자열만 추출하여 아이디를 표시하는 거고요. 자, 골뱅이 앞에는 여기 글자 수가 되는데 가입한 이메일마다 글자 수는 다 달라요. 다 달라요. 그래서 search라는 함수가 있는데, 자, search를 먼저 해볼게요. find text, 찾을 글자. 그래서 여기에 골뱅이 글자를 주고요. within text가 이메일 주소, 이메일 주소에서 골뱅이 글자의 위치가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마지막에는 start number는 몇 번째부터 글자를 찾을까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생략하면 일이에요. 일, 첫 번째. 그래서 첫 번째부터 셀 경우에는 start number를 주지 않겠습니다. 그냥 바로 저는 엔터를 치겠습니다. 그러면 이, 이 골뱅이 위치가 아홉 번째다. 그리고 나머지들도 보면 골뱅이 글자의 위치가 뭐 일곱 번째다 라고 나오는 거죠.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글자 수는 여덟 글자입니다. 그죠? 여덟 글자. 그래서 만약에 글자 수로 한다면 이 서치에다가 어, 골뱅이는 빼라. 골뱅이 글자 하나는 빼기 해라 라고 해서 마이너스 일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숫자가 아이디의 글자 수랑 똑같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개수로 할 거예요. 자, 요거 이따가 지울 거니까 골뱅이 글자의 위치인데 거기서 마이너스 일을 한 이유, 예, 골뱅이 앞에 글자, 앞에 있는 글자까지 표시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을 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제가 지우고 그러면 미드부터 해야 돼. 그죠? 미드 이메일 주소에서 스타트, 네, 첫 번째, 첫 번째부터 그러면 여기에 팔이라는 값이 와야 돼. 그죠? 팔. 그럼 아이디가 나왔거든요. 근데 모든 사람이 팔은 아니니까 이 팔을 서치로 만들어 주는 거죠. 서치 큰 따옴표 골뱅이 큰 따옴표 within text. 요렇게 했을 때 우리는 구라는 값이 나왔잖아. 그죠? 구. 그래서 아홉 개가 되니까 골뱅이가 나왔으니까요. 어디 여기 글자 수, 글자 수 서치 닫고 마이너스 일, 어, 골뱅이 글자 수는 빼야 된다. 그래서 팔이 되는 거고, 나머지도 채우기들 하시면 골뱅이 글자 앞에, 앞에 글자까지 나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어디서 마이너스 일을 했는지 잘 보시고요.
자, 마지막 문제 오 번입니다. 기말고사 성적표에서 여학생의 수학 평균을 계산하고 어, 정수로 표시하고요. 그 다음에 점이라는 글자를 표시하고 정수를 의미하는 여러 가지 함수가 있잖아요. 뭐 아이엔티도 있고 round down도 있는데 여기서는 trunc, 네, trunc가 나왔습니다. number는 평균 구할게요. average if range 조건은 여학생입니다. 그래서 성별 주시고 큰 따옴표 여 average range 수학 점수에 대해서 평균을 계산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한번 trunc를 보시게 되면 trunc는 이 number digit, number digit의 대괄호 생략을 할 수가 있는데 생략은 영을 한 거랑 같아요. 쉼표 영. 그러니까 소수점 이하를 버리게 되는 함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쉼표 영을 해도 되고 그냥 여기까지만 그냥 어, 여기 number까지만 해도 된다는 점입니다. 그죠? 그리고 맨 끝에 trunc까지 다 닫고 난 다음에 연결 원하는 글자 점이라고 하시면 팔십칠 점.